네, 안녕하십니까. 다이렉트 중고차 정진 팀장입니다. 자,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바로 얼마 전에 제가 X5 하나 올렸었는데 연락이 너무 많이 오고 너무 빨리 나갔어요. 그래서 한 대 더 준비해봤습니다. 그때보다 그 차량보다 키로수 더 짧고 가격은 조금 더 올라갑니다. 하지만 그 차량만큼 좋은 차량이니까 끝까지 영상 봐주시고요. 자, 간단하게 스펙 먼저 말씀드리기 전에 차량부터 보여드릴게요. 짜잔. 자, 지금 차량 이 앞에 보이신 차량이고요. 자, 스펙 말씀드리겠습니다. X5 F15 xDrive M50D 등급의 차량이고요. 저희가 판매하는 가격 5,350만원입니다. 이 차량 2014년형 모델이고요. 2014년 1월 28일 날 등록되었고 현재 주행거리 56,797km인 거, 네, 굉장히 주행거리가 짧죠. 단순 수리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가장 인기 있는 흰색 바디, 화이트 바디 모델이고 성능 상태 정말 끝내준다는 거 말씀드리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참참, 이 차량 특별 이력 및 용도 변경 그리고 미세 누유 누수 하나 없고 단순 수리 미리 말씀드린 것처럼 없습니다. 자, 보이시는 것처럼 지금 제가 촬영에 들어가기 앞서서 먼저 본네트 상태 그리고 앞에 윈드스크린 상태, 돌덩이나 기타 뭐 밑에 흠집이나 이런 거 전혀 없는 거 확인했고요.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엠블럼 상태 그리고 kidney 그릴 상태 그리고 하단 번호판 및 네, 저번에 전방에 그 범퍼 상태까지도 너무나 깨끗하고요. 보이시는 것처럼 네, BMW의 아이덴티티죠. 엔진 아이 굉장히 깨끗하게 헤드라이트에 보시게 되면은 백화현상이나 하나도 없는 네, BMW Adaptive LED 라이트라는 거 상태 정말 그레이트 그레이트합니다. 뭐 크롬의 벗겨짐이나 사실 이 정도 연식이면 좀 그래야 되는데 아무것도 없어요. 정말 전차주가 관리를 잘했다고밖에 표현할 수가 없겠네요. 자, 전방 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방 휠을 보시게 되면은 자, 지금 영상에 보이는 것처럼 휠도 굉장히 깨끗하고요. 타이어도 대략 7, 80% 미쉐린 타이어 장착되어 있는 모습. 네. 아, 상태 진짜 너무 좋습니다. 자, 지금 보면 M, M 보이시는 네, 레터링 그리고 자, 사이드 미러 상태가 어디 하나 눌리거나 흠집이나 기스 이런 거 없습니다. 상태 너무 좋아요. 자, 보시게 되면은 상단 roof rack부터 뭐 도장 상태, 가니쉬 상태, 그리고 밑에 하단 범퍼 도어 이쪽 라인까지도 상태가 정말 그레이트합니다. 정말 좋아요. 지금 틴팅에 울거나 이런 거 상태도 전혀 하나도 없고 너무 좋습니다. 자, 지금 사이드미러 안쪽에 보셔도 정말 하나하나 그 뭐 미세 흠집이나 이런 거 하나 없는 만큼. 자, 후면 타이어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후면 타이어도 진짜 전차주분이 운전을 잘 하신 건지 아니면은 차를 뭐 많이 운행을 안 하셨기 때문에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상태 휠에 기스 하나 없는 거 너무나 좋습니다. 정말 상태 너무 좋고요. 타이어도 후방 타이어도 마찬가지로 80% 이상 남아있다는 거 말씀드리면서 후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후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보이십니까? BMW 로고 X5 M50D 레터링까지 상태 끝내줍니다. 뭐 어디 하나 흠잡을 만한 부분이 없고요. 전동 트렁크 개방할까요? 요런 식으로 짜라라라라 아주 부드럽게 올라가죠. X5는 진짜 남자들의, 여자분들, 여성분들도 많이 좋아하세요. 많이 문의하시긴 하는데 실질적인 구매는 남자분이 많이 하시더라고요. 어쨌든 자, 지금 후면에 지금 그 디젤 모델이잖아요. 듀얼 머플러에서 뭐 매연이 많이 나오거나 그런 거 전혀 없고요. 당연히 파워 트렁크 지금 작동하는 거 보이실 거고, 공간. 자, 그리고 여기 밑에 하단을 보시게 되면은 요렇게 앉아서 그 이제 캠핑 같은 거 가서 앉아서 쉴 수 있는 공간까지 나오고요. 뒷자리 폴딩이 두 자리 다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박도 당연하게도 가능하고, 지금 상태가 너무 좋아요. 어디 하나 흠잡을 만한 공간이 하나 없다는 거. 요거는 요런 식으로 잠기시고요. 잠기고요. 그 다음에 파워 트렁크 요런 식으로 닫히고, 틴팅 샤칸탄에부터 쭉 아래로 왔을 때 상태가 그레이트합니다. 자, 2열 한번 보도록 할까요? 2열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넓고 깨끗한 공간 나온다는 거. 도어 트림에도 전혀 문제없이 ambient 발광형도 상당히 좋습니다. 2열은 착좌를 많이 안 한 것처럼, 사실 2열을 보시게 되면은 착좌를 많이 안 했어요. 상태가 사실 키로수가 많이 안 달리셨으니까 그렇지만은 2열의 시트는 진짜 거의 앉은 흔적조차도 없습니다. 2열에서도 열선 3단 및 이렇게 기타 공조가 가능하고요. 당연하게 2구 저기 시거잭 있어서 두 가지 주행 가능하시고, 또 파노라마 선루프 이따 개방되는 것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2열에는 사이드 커튼 이런 식으로 들어갑니다. 자, 보조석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짜잔! 보조석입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은 메모리 시트 1단, 2단 들어가고 당연히 파워 시트, 그리고 이 보조석 시트도 굉장히 상태 깨끗해요. 요 끝에 이 정도 라인, 보시게 되면은 이 정도 라인에 이제 약간 이제 주름이 있는데 이 정도는 아직 복원을 할 필요도 없고 상태 너무 좋고, 실내 또한 정말 깨끗하게 유지를 하셔가지고 상태가 너무나 너무나 너무나, 다시 말씀드리면 너무 좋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있는데요. 뭔지 아시죠? 저희 구독자님들은 아실 거예요. 중고차는 깨끗한 게 최고입니다. 다른 거 필요 없어요. 엔진 미션 멀쩡하고 깨끗하면, 그리고 싸면 좋겠죠. 근데 뭐 이유 없이 싼 차는 없으니까. 자, 이제부터 1열로 들어가서 실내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1열 탑승 모습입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은 파노라마 선루프 열고 너무 어두워서 열었는데요. 상태가 이런 식으로 개폐될 때 뭐 하나 문제 없이 천 열리고 밀리는 거 하나 없이 상태 너무 좋습니다. 뭐 실내는 뭐 제가 지금부터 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릴 건데, 와, 넓기는 <laughs> 진짜 정말 넓네요. 자, 보이시는 것처럼 블랙박스, 그리고 룸미러, 그리고 아까 썬루프 개방해 드리는 거 보여드렸고, 지금 계기반을 보게 되면 실주행거리입니다. 56,825km. 계기반에 뭐랄까 저기 에러코드 하나 없이 상태 너무나 깨끗하고, 지금 전반적인 실내 상태가, 내외부 상태가 다 너무 좋아요. 그런데 하나, 여기 엔진 스타트 버튼, F바디는 이게 좀 고질이긴 한데 요거 하나 좀 벗겨져 있습니다. 요거 벗겨져 있는 거 제외하고는 나머지 기타 전혀 문제 없다는 거. 열선 3단, 네, 운전석 보조 동일하게 들어가고요. 자, 크루즈 컨트롤, 네, 차선 이탈 보조 방지까지 들어가 있고요. 보시게 되면은 파워 열선, 파워 핸들 들어가 있고, 여기 보면 핸들 열선까지도, 예, 들어가 있습니다. 연식 대비 옵션도 충분히 들어가 있고요. 수입차 치고 BMW 치고 옵션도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핸즈프리. 자, 여기 보면은 이제 DRS 컨트롤이 들어가는데 여기서 조절하실 수 있는 게 많아요. 메뉴 들어가서, 자, 멀티미디어부터 라디오, TV, 내비게이션 쭉 이렇게 있고요. BMW는 가장 똑똑한 게 이 차량 정보입니다. 차량 정보로서 내 차량의 상태를 확인할 수 있는 점, 뭐 엔진 오일량, 타이어 뭐 그런 거 등등, 엔진 오일량, 보충량, 뭐 서비스 상태 언제 해야 되는지 뭐 이런 것도 다 확인할 수 있고요. 후방 카메라를 리버스를 넣게 되면 이런 식으로 around view, 그리고 이렇게 전후방 센서, 카메라도 당연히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뭐 전방, 후방 뭐 이렇게 다 확인할 수 있고요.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네, 확인할 수가 있고 around view까지, around view가 들어간다는 게 진짜 메리트가 너무 큰 것 같아요. 자, 보시게 되면은 아쉽게도 키는 한 개 있습니다. 키 하나 정도는 제가 그 복사하는 거 BMW 문의했는데 이 당시 이 키 같은 경우는 한 28만원 정도 한다고 하네요. 이거는 저희가 서비스 해드릴 거예요. 자, 보시게 되면은 요 기어 핸들부터 해서 기어봉부터 해서 넘버니 상태 너무 좋고요. 스포츠랑 컴포트 모드 두 가지 지원하고요. 자, 차체 제어, 그리고 뭐 파킹 센서, view, 카메라, 뭐 기타 등등 이렇게 있습니다. 오토 홀드 들어가고요. 자, 이 차량 상태 너무나 좋습니다. 가격 좋고, 가격 좋고, 차량 좋고. <laughs> 자, 이 차량 수원 SK V1 모터스에서 만날 수 있고요. 저희가 판매하는 가격 5,350만원입니다. 연식은 조금 됐지만 키로수 정말 짧고 내 외관 상태 너무 좋고 성능지상 완전 무사고 차량이라는 점 다시 한번 이렇게 고지드리면서, 좋은 차량이니까 평소에 X5 좀 저렴하게, 이게 동급 대비 전체 매물로 봐도 키로수에서는 최저가입니다. 네, 좋은 차량이니까 편안하게 연락주세요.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